안녕하세요. 지금 마음속으로 이 질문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왜 하나님은 삶의 폭풍을 허락하시는가? 왜 이미 버거운 순간에 그 폭풍은 멈추지 않는가? 이 질문은 가볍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연도 아닙니다. 이 영상에 도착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지금의 삶과 정확히 맞닿는 메시지가 여기 있습니다. 오늘 이 메시지를 통해 하나님이 폭풍을 사용해 사람을 어떻게 바꾸시는지 분명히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메시지에 따르면 끝까지 함께해야 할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혼란 속에도 의미는 숨겨져 있습니다. 바람 뒤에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을 깨닫는 순간 삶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집니다. 이제 메시지를 시작하겠습니다. 당신과 함께 조용히 한 가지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 마음에 오래 남아있는 이야기입니다. 한 사람이 미국의 어느 지역에 있는 넓은 농장으로 이사했습니다. 그의 집 옆에는 더 큰 땅을 가진 이웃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식물을 아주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웃의 정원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부터 이웃은 땅을 파고 작은 묘목들을 심기 시작했습니다. 이상했던 것은 심는 모습이 아니라 돌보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는 물을 거의 주지 않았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적게 그리고 자주 주지 않았습니다. 발코니에서 바라보면 잎사귀가 시들어 보일 때도 많았습니다. 마치 곧 말라 죽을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는 걱정했습니다. 저 식물들은 살아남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묘목들은 자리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웃은 가끔 두꺼운 신문지를 말아 연기를 내며 모든 묘목을 하나하나 지나가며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거칠지는 않았지만 분명한 의도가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그는 어린 나무들이 두드려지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그 후 그 사람은 일 때문에 북쪽의 다른 도시로 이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이 흘렀습니다. 그가 다시 돌아왔을 때 그 지역에는 강력한 폭풍이 지나간 뒤였습니다. 곳곳에 쓰러진 나무들이 보였습니다. 예전에 살던 거리로 들어서자 대부분의 나무들이 넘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옛집 뒤편에 있던 이웃의 정원을 보았을 때 전혀 다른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나무들은 여전히 서 있었습니다. 크고 단단하고 건강했습니다. 폭풍은 그 나무들을 쓰러뜨리지 못했습니다. 그는 이웃에게 다가가 인사를 나누며 예전에 느꼈던 이상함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물었습니다. 왜 그렇게 물을 적게 주었느냐고. 이웃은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나무들이 쉽게 물을 얻지 못하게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뿌리를 더 깊이 내리게 하고 깊은 곳에서 물을 찾게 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왜 나무를 두드렸는지 묻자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지역에는 자주 폭풍이 옵니다. 어릴 때부터 어려움에 익숙해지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아무 나무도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생각하게 합니다. 폭풍은 당신의 삶을 무너뜨릴 권한도 능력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오는 폭풍은 성경의 약속과 함께 옵니다. 모든 것이 선을 이루기 위해 사용된다는 약속입니다. 어려움은 종종 당신 안에 숨겨진 힘을 드러냅니다. 당신조차 몰랐던 깊은 능력을 말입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만나기 전까지 자신이 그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골리앗은 겉으로는 거대했지만 다윗 안에 있는 강함을 드러내는 존재였습니다. 그는 사자와 곰, 지나온 싸움들을 기억하게 했습니다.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오는 폭풍은 단 하나의 목적을 가집니다. 당신 안에 있는 깊은 힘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이겨낼 수 있을 줄 몰랐습니다. 혼자였다면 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그래서 폭풍을 읽는 영적 민감함이 필요합니다. 이제 성경 속 한 폭풍을 함께 보겠습니다. 요나서 일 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서 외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도망치기로 선택했습니다. 요나는 욥바로 내려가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반대 방향으로 떠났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그는 값을 지불하고 그 배에 올랐습니다. 불순종을 위해 요나는 배에 탔습니다. 그때 바다에 큰 폭풍이 일어났습니다. 선원들은 두려워했고 각자의 신에게 부르짖었으며 짐을 바다에 던졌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배 밑창에서 깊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에게 말씀하셨지만 선지자는 다른 길을 택했습니다. 그 폭풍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누군가에게 말을 걸기 위함이었습니다. 요나뿐 아니라 배의 선장에게 말입니다. 왜 불순종한 사람을 당신의 배에 태웠느냐는 질문이었습니다. 어떤 폭풍은 고발하기 위해 옵니다. 잘못된 관계, 잘못된 선택, 당신의 삶에 들어와서는 안 될 것들을 드러내기 위해 옵니다. 배는 흔들리고 두려움은 퍼집니다. 모두가 고통받는 이유는 한 사람의 불순종 때문이었습니다. 여기서 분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다루고 계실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의 고통에 개입하기 전에 기억하십시오. 그 사람을 당신보다 더 사랑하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돕기 전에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다루고 계신 사람을 당신이 보호하려 한다면 당신은 배의 선장이 됩니다. 선장은 선지자가 아니었습니다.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그러나 불순종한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폭풍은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 말씀을 주의 깊게 보십시오. 선원들은 두려워하여 각자 자기 신에게 부르짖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합니까? 값진 것들을 바다에 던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버려야 할 것은 짐이 아니라 요나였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버리지 않아도 될 것을 잃고 정작 버려야 할 것은 붙잡고 있습니다. 폭풍이 옵니다. 그렇다면 질문해야 합니다.
이 폭풍은 무엇을 가라앉히려는 것입니까? 고발입니까? 행동입니까? 관계입니까? 선택입니까? 짐을 버려도 폭풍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래서 선장은 배 안을 살펴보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은 항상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숨겨져 있습니다. 마음속에 있습니다. 오래된 상처입니다. 알지 못한 채 반복해온 해로운 태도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 안에 있는 독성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럴 때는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치유되지 않은 상처는 지금의 선택을 지배합니다. 무엇이 당신을 바닥으로 끌고 가는지 알지 못한다면 그것은 오래된 상처, 쌓인 원망, 해결되지 않은 거절감일 수 있습니다. 어떤 폭풍은 오직 한 가지 목적을 가집니다. 당신 안에 있는 무언가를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마침내 요나는 배 밖으로 나옵니다. 그는 말합니다. 나는 히브리 사람이고 하나님께 불순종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것입니다. 요나는 문제가 자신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스스로 뛰어내리지 않습니다. 문제는 저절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문제가 가장 좋아하는 환경은 사람들이 적응해버리는 곳입니다. 적응하는 사람은 변화하지 않습니다. 그저 견딜 뿐입니다. 요나는 말합니다. 문제는 나이지만 당신들이 나를 던져야 합니다. 여기서 갈등이 시작됩니다. 당신은 요나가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어디에 있는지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버려야 할 순간이 오면 마음이 약해집니다. 때로 요나는 가까운 사람일 수 있습니다. 관계일 수 있습니다. 오래 유지해온 연결일 수 있습니다. 연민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집착 때문에 당신은 배에 남겨둡니다. 그리고 배는 계속 흔들립니다. 모든 폭풍이 파괴를 위해 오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폭풍은 단지 고발하기 위해 옵니다. 이제 다른 폭풍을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네 장입니다. 큰 광풍이 일어났고 파도가 배를 덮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잠들어 계셨습니다. 제자들은 두려움 속에서 그분을 깨웁니다. 이 폭풍은 고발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폭풍의 목적은 드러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건너가자고. 그분이 건너가자라고 말할 때 그 말에는 동행의 약속이 들어있습니다. 말씀이 주어졌다면 도착은 확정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일어나 바람을 꾸짖고 바다를 잠잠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물으십니다. 왜 아직도 두려워하느냐고. 모든 폭풍이 잘못의 증거는 아닙니다. 어떤 폭풍은 당신과 함께 있는 분이 누구인지를 보여주기 위해 옵니다. 폭풍이 없으면 당신은 이름만 압니다. 폭풍이 오면 권능을 알게 됩니다.
어떤 폭풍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드러내기 위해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깨닫는 순간 문제는 힘을 잃습니다. 다음 말씀으로 넘어가기 전에 잠시 한 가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갈망이 마음에 있다는 뜻입니다. 모든 사람이 이 지점까지 머무르지는 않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개인의 선택입니다. 그래서 부드럽게 초대합니다. 마음에 평안이 있다면 채널을 구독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폭풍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변화시키시는지에 대한 이 말씀이 다른 이들의 삶에도 흘러가게 하는 통로가 됩니다. 이 메시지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당신을 통해 계속 이어집니다. 이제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이제 성경의 또 다른 장면으로 함께 가봅시다. 마태복음 십사 장입니다. 배는 이미 바다 한가운데 있었고 파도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바람이 거셌기 때문입니다. 어둡고 불안정한 환경입니다. 배는 흔들리고 물이 들어오려 합니다. 여기서 질문해야 합니다. 이 폭풍은 무엇을 원합니까? 이것은 요나의 폭풍처럼 고발이 아닙니다. 또한 배 안에 계신 예수님의 능력을 보여 주려는 것도 아닙니다. 이번에는 예수님이 배 안에 계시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폭풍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어둠 속에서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십니다. 그 순간 배 안에서는 혼란이 시작됩니다. 먼저 두려움입니다. 대부분의 제자들은 그 환경에 익숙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더 큰 충격이 옵니다. 누군가 물 위를 걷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외칩니다. 유령이다. 공포와 혼란이 가득 찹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 어떤 일이 시작됩니다. 어떤 폭풍은 여럿에게 오지만 한 사람만을 변화시키기 위해 옵니다. 어떤 폭풍은 가정 전체를 흔들지만 한 사람의 삶을 새롭게 합니다. 열두 제자 가운데 베드로가 말합니다. 주님이시라면 제가 주님께 가게 하소서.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그 순간 가장 안전한 곳은 어디였습니까? 배였습니다. 당신이 그 자리에 있었다면 어디에 머물렀겠습니까? 배 아닙니다. 우리는 놀라운 삶을 원합니다. 기적을 원합니다. 돌파를 원합니다. 그러나 배 안에서 원합니다. 삶은 당신이 한 번도 하지 않았던 일을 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야 한 번도 받지 못한 것을 돌려줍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거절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말씀하십니다. 오라! 다른 이들이 용기 내지 못한 것을 살아보라는 초대입니다. 베드로는 배에서 나옵니다. 물 위를 걷습니다. 아무도 경험하지 못한 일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끝난 후 배 안에 있던 이들은 예배하며 말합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나 차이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배 밖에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그 후의 간증을.
모두가 말합니다. 두 사람이 물 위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압니다. 한 분은 예수님이었고 다른 한 사람은 자기 자신이었다는 것을. 어떤 폭풍은 기회를 품고 옵니다. 불가능을 살 기회, 한계를 넘을 기회, 다른 사람을 깨우는 삶을 살 기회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소금과 빛이라고 말합니다. 당신의 삶은 다른 이들을 배 밖으로 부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폭풍으로 가봅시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입니다. 가장 거센 폭풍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강한 폭풍이 계속되었고 짐을 바다에 던졌으며 마침내 배의 장비까지 직접 버렸습니다. 바람에 저항하던 모든 것을 제거합니다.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않았고 구원의 소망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때 바울이 일어섭니다. 말합니다. 내 말을 들었다면 이 일을 피했을 것이라고. 그러나 이제 담대하라고 말합니다. 아무도 목숨을 잃지 않을 것이라고. 여기에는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다른 폭풍에서는 배가 도착했습니다. 이 폭풍에서는 배가 부서집니다. 사람은 살아남지만 수단은 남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때에는 하나님께서 구조를 보존하지 않고 목적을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그와 함께 있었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했다고. 그리고 육지가 가까워졌을 때 선원들은 도망치려 합니다. 바울은 분명히 말합니다. 이 사람들이 배에 남지 않으면 아무도 구원받을 수 없다고. 그래서 군인들은 줄을 끊고 작은 배를 버립니다. 때로는 목적에 이르기 위해 출구처럼 보이는 것을 잘라내야 합니다. 그리고 이 폭풍은 우리에게 마지막 이해로 이끌어갑니다. 날이 밝아올 때 바울은 모든 사람에게 음식을 먹으라고 권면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이미 열나흘 동안 폭풍 속에 있었다고, 기다리기만 했고 제대로 먹지 못했다고. 그리고 말합니다. 먹으십시오. 이것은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중 머리카락 하나도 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바울은 빵을 들고 모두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한 후 먹기 시작합니다. 그 순간 분위기가 바뀝니다. 용기가 돌아옵니다. 마음이 다시 살아납니다. 그리고 모두가 함께 먹습니다. 폭풍은 여전하지만 사람들의 내면은 다시 정돈됩니다. 그 후 밀을 바다에 던져 배를 가볍게 합니다. 날이 밝자 땅은 알아보지 못했지만 해변이 있는 만을 발견합니다. 그곳으로 배를 몰기로 결정합니다. 닻을 풀고 줄을 놓고 돛을 올려 해변을 향해 갑니다. 그러나 배는 얕은 곳에 걸리고 앞부분은 고정되며 뒷부분은 파도에 의해 부서지기 시작합니다.
군인들은 죄수들을 죽이려 하지만 바울을 살리려는 백부장이 그들을 막습니다. 그리고 명령이 내려집니다. 수영할 수 있는 사람은 먼저 바다로 뛰어들고 나머지는 널빤지나 배의 조각을 붙잡으라고. 그 결과 모두가 무사히 육지에 도착합니다. 이제 당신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당신이 얼마나 오래 폭풍을 견디고 있는지 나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모든 폭풍을 아무런 손실 없이 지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결혼이 무너지는 폭풍도 있습니다. 사람은 살아남지만 관계는 도착하지 못합니다. 병은 몸을 무너뜨릴 수 있지만 영혼을 이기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무관심은 삶을 깊은 어둠으로 끌고 갈 수 있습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이미 경고했다고, 이미 말해 주었다고. 이것은 한 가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항상 먼저 말씀하십니다. 항상 경고하십니다. 항상 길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나 그 말이 들리지 않을 때 배는 가라앉을 수 있습니다. 사람은 살아남지만 배는 도착하지 않습니다. 어떤 폭풍은 당신을 죽이지 않지만 당신의 구조를 무너뜨립니다. 왜냐하면 경고가 무시되었기 때문입니다. 신호가 지나갔기 때문입니다. 어떤 때는 건강을 돌보라는 말이었고, 어떤 때는 태도를 바꾸라는 말이었고, 어떤 때는 방향을 수정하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폭풍을 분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폭풍은 고발하기 위해 옵니다. 제거하면 지나갑니다. 어떤 폭풍은 말씀을 확증하기 위해 옵니다. 내가 함께 있으니 반드시 건너간다는 증거입니다. 어떤 폭풍은 당신 안에 용기를 일으키기 위해 옵니다. 배 밖으로 나오게 하려는 목적입니다. 그러나 어떤 폭풍도 당신을 파괴하기 위해 오지 않습니다. 폭풍은 당신을 가르치기 위해 옵니다. 그 메시지를 깨닫는 순간 폭풍은 힘을 잃습니다. 이제 당신의 삶은 이렇게 살아가도록 부름받았습니다. 폭풍을 분별할 수 있는 민감함과 각 폭풍에 올바르게 반응하는 담대함으로 말입니다. 모든 폭풍이 당신을 무너뜨리기 위해 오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폭풍은 버려야 할 것을 드러내기 위해 옵니다. 그리고 당신이 내려놓는 순간 바람은 힘을 잃습니다. 어떤 폭풍은 하나님께서 같은 배에 계시다는 사실을 확인시켜주기 위해 옵니다. 그분이 건너가자고 말씀하셨다면 당신은 반드시 건너갑니다. 당신의 능력이 아니라 그분의 말씀 때문에 말입니다. 또 어떤 폭풍은 안전한 곳에서 나오라는 초대입니다. 배를 떠나 두려움을 밟고 믿음으로 걷게 하려는 부르심입니다. 그 폭풍은 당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가장 거센 폭풍도 있습니다. 그 폭풍에서는 배가 도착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도착합니다. 구조는 무너지지만 목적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경고가 있었고 신호가 있었지만 듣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비는 남아 있습니다. 생명은 보존되고 부르심은 계속됩니다. 비록 다시 세워야 할 것이 있을지라도 말입니다. 이 메시지대로 산다는 것은 겸손하게 걷는 것입니다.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아직 시간이 있을 때 방향을 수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놓으라고 하시는 것을 붙잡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은 성장입니다. 성숙입니다. 각 폭풍을 통해 뿌리는 더 깊어지고 믿음은 더 단단해지며 마음은 그리스도를 닮아갑니다. 폭풍에서 배우는 사람은 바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분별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더 강해져서 더 지혜로워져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걸어갑니다. 이제 조용히 마음을 열고 이 기도에 함께하길 초대합니다. 가능하다면 잠시 멈추어 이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주님, 지금 이 사람을 찾아와 주십시오. 지나온 폭풍 가운데에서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소서. 버려야 할 것을 알게 하시고 붙들어야 할 것을 분명히 하시며 배워야 할 것을 깨닫게 하소서. 혼란이 있는 곳에 명확함을 주시고 두려움이 있는 곳에 평안을 주소서. 지친 마음에 새 힘을 부어주십시오. 겪어온 모든 폭풍이 무너뜨리기 위함이 아니라 가르치기 위함이었음을 알게 하소서. 성숙하게 하시고 주님께 더 가까이 이끄소서. 놓아야 할 것이 있다면 놓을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건너가야 할 길이 있다면 말씀으로 끝까지 붙드소서. 배 밖으로 나와야 할 순간이라면 상황 위를 걸을 수 있는 믿음을 주소서. 이 순간 아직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지 않았다면 지금 그 결단을 하게 하소서. 예수님을 유일하고 영원한 구원자로 믿고 삶의 모든 영역을 주님께 맡기게 하소서. 이미 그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지금 이 자리에서 믿음을 새롭게 하게 하소서. 더 가까이 걷고 더 순종하며 날마다 변화되는 삶을 선택하게 하소서. 성령님의 임재로 온전히 덮어주시고 방향과 치유와 소망을 허락하소서. 어떤 폭풍도 이길 수 있는 한계를 넘지 않게 하소서. 아멘. 그리고 마음이 허락한다면 이 채널을 구독해 주십시오. 이 메시지가 더 많은 사람에게 전해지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오늘의 메시지 중 가장 마음에 남은 부분을 댓글로 나눠 주셔도 좋겠습니다. 머지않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또 다른 강력한 메시지로 다시 만나게 될 것입니다.